안녕하세요. 오일칸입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 돌파 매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보는 차트에는 항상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골드 30분봉 차트입니다. 그래서 매수 구간에서 상방으로 돌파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파 매매는 가격이 의미 있는 자리를 돌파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다시피 30분봉 차트에서 여기가 매수 구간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를 지지선이고 빨간 점원은 매수 구간의 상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수 구간의 상단을 가격이 상방으로 돌파를 했고 매수 신호가 발생이 됐기 때문에 돌파 매매의 조건을 갖췄다고 생각하시고, 진입은 어디서 하시면 되냐면은 빨간 점원에다가 진입을 하시면은 여기서 체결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되면은 여기서 청산을 하면은 120틱 정도 수익이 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30분 봉과 60분 봉에서 가격이 매수 구간의 상단을 돌파하고 매수 구간에서 신호가 발생이 되면은 빨간 점원에다가 매수 대기를 하고 돌파봉 하단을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고 시간이 지나면은 어느 정도 수익이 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물론 이것이 이제 단점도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자주 발생되는 구간이 아니고 하루에 한 번 또는 이틀에 한 번 정도 발생되기 때문에 매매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가 않다는 단점이 있고, 또 한 가지는 큰 분봉이기 때문에 매수 구간의 폭이 좀 길기 때문에 실패했을 경우에 손절이 좀 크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만, 한번 성공하면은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실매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구간을 잘 이용하셔가지고 돌파됐을 경우에는 매매를 하시면은 큰 수익을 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매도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나스닥 60분봉 차트입니다. 그래서 돌파 매매의 조건은 첫 번째, 여기서 파란 점원과 그 위에 있는 요 실선, 요 사이가 이제 매도 구간입니다. 매도 구간. 매도 구간의 하단이 여기 점원 있는 데가 하단인데, 가격이 이 매도 구간의 하단을 돌파하고 그 다음에 매도 구간에서 매도 신호가 떠 있기 때문에 돌파 매매의 조건이 되기 때문에 매도 구간의 그 하단에다가 매수 대기를 하고 돌파된 매도 구간의 상단을 손절 잡으면 되겠습니다. 손절은 8018.76에 손절을 잡으시고, 진입은 파란 점원 801047에 매도를 대놓으시면은 체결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체결이 돼가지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여기서 청산을 하게 되면은 958틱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큰 수익이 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큰 분봉이기 때문에 단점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자리가 하루에 한 번 내지 이틀에 한 번 정도 나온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 진입을 해서 반대로 가서 손절이 되면은 손절의 폭이 좀 크기 때문에 그러한 단점이 있지만, 성공을 하면은 이처럼 큰 수익이 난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큰 분봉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지만 다음에는 단분봉, 3분봉이나 5분봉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나오고, 이것처럼 큰 수익은 아니지만 작은 수익으로 누적을 할 수 있는 단분봉 매매 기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에 부족한 점이 있으시면 카톡이나 무방에 들어오셔서 질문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단분봉으로 돌파 매매할 때 다시 뵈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